땡윤이 오늘 패배 그 피로 끝나고 어디 간다며?
아, 나 빨리 간다. 빨리 간다.
니 어디 간다?
나 오늘 유에프씨.
여러분이 우리 아버님한테 사진 한번
뭐?
유에프씨.
찍어볼까요?
안 된다. 님, 님 피로연 끝까지 해야 된다.
부산. 아. <laughs> 티켓도.
유에프씨?
티켓도.
뭔 유에프씨고?
그렇지. 자, 그대로 조금만 같이 나오세요. 같이 나오시고요.
유에프씨?
자, 그대로.
우리 동생이랑 가기로 했다.
오.
근데 좀 자리는 좀 안 좋은 거지.
그대로 갑니다.
아, 자리, 자리 급수가 안 좋은데도 이렇게 비싸?
친구님 그대로. 아버님도 그대로. 자, 그대로. 자, 다들 여기 바라보시면서 삼 초 봐야 돼요.
자리가 안 좋은 곳은 비싸다.
A석, A석 정도 안 되나? 저 정도면 보통? R석은 안 되고.
그대로 갑니다.
다른 데는 너무 비싸가지고 제일 싼 데가
시선은 카메라로 여기 바라볼게요.
아, 이게 제일 싼 게 제일 싸서.
삼 초 봅시다. 그대로 갑니다.
오늘 유에프씨 보러 갑니다.
자, 여기 보면서 진행 한번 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그대로 갑니다. 하나, 둘.
유에프씨 아버지 체험 한번 나오고 그래.
자, 가족 촬영인데 굉장히 키가 크고 좋습니다. 조금만 더 웃어줍니다.
오늘 정, 정찬성 화이팅!
그대로 갑니다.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대한민국 선수들 화이팅! 이깁니다 오늘 부산에서.